자, 오늘 정몽주, 포은 정몽주 선생 구부입니다. 이 참 옛날 이야기 지금 읽어드리는데 이런 장편 옛날 이야기는 없습니다. 없고 제가 다 처음이겠죠. 근데 이런 옛날 이야기 얼마나 하찮게 보입니까? 하찮게 보이지만 여기에서 배울 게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에 이런 시답지 않은 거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 거에 비해서 오히려 나아요. 쓸데없는 숱한 잔소리보다 이게 더 나을 수도 있고, 정치판 들여다보면 요새 부정부패에 휩싸인 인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맨 분통만 터지죠. 그런데 이렇게 옛날 이야기 통해 가지고 정몽주 선생의 얘기를, 응? 이렇게 보면은 정말, 응? 어떤 인물이 필요한지, 그리고 고려시대가 또 어떤 시대인지 이런 거 생생하게 우리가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참 가치가 있는 거죠. 자, 오늘 9부. 자, 공주, 이제야 우리 백성들이 발을 펴고 편안한 잠을 잘 수 있게 되었구려. 홍두적은 영영 이 땅에서 물러갔나이까 마마? 적의 괴수가 남은 졸개들을 끌고 압록강을 건너 꽁무니를 뺐다 하오. 그렇다면 적을 완전히 청산한 것이옵니까? 그렇소. 이 나라의 태평성대가 펼쳐질 것이요. 그러나 공민왕의 기쁨도 잠시였다. 조정은 예기치도 않은 큰 사건으로 인하여 바다에서 암초를 만난 배처럼 기우뚱거렸다. 전하, 전하, 어허, 무슨 말인지 어서 말해보아라. 이런 변이 어디 있나이까 마마. 어서 아뢰지 못할까? 예, 예, 아우, 너무 엄청난 일이라 소신의 입이 떨어지지를 않나이다. 자, 마음을 가다듬고 천천히 말을 해보아라. 총병관 정세운 장군이 김용 수하의 장사들에게 죽음을 당했나이다. 아니, 마시 정장군이? 왕과 못대신들의 마음을 놀라게 한 사건은 그에 그치지 않았다. 본디 시기심이 많던 김용은 총병관 자리에서 나떨어진 후 전쟁에 공이 많은 충신들을 죽이고 또 김득배를 경상도에서 잡아 상주에서 목을 베니 보는 사람마다 슬퍼하지 않는 자가 없었다. 이 소식을 들은 정몽주는 스승의 억울한 죽음을 듣고 가만히 보고만 있을 수 없어 주상에게 달려갔다.
간신 김용의 술책으로 홍두적과의 싸움에서 큰 공을 세운 김득배, 이방실, 안우 세 장수가 차례로 죽었으나 공민왕은 승리의 소식에 들떠있다 보니 그때까지 김용의 검은 마음을 짐작도 못하고 있었다. 그리하여 사람들은 정몽주가 스승을 위하여 주상전하를 만나겠다고 하자 한사코 만류에 나섰다. 펀! 이 사람! 스승을 위해 정의를 지키고 나오는 것도 좋지만은 의리가 지켜지기도 전에 자네 목숨을 버리기 쉬우니 제발 그만두게. 아니야. 죽음이 두렵다고 해서 사람이 지켜야 할 도리를 지키지 않는다면 짐승하고 다를 바가 없지 않은가. 어허, 김용의 무리가 자네 머리를 그냥 두지 않을 것이 뻔하단 말이야. 김용 같은 간교하고 악랄한 무리를 겁내서 주상을 찾지 않을 내가 아닐세. 자, 다녀옵세. 정몽주는 죽음을 무릅쓰고 국왕 앞으로 나아가 눈물로 공소를 하였다. 전하, 소신의 스승 김득배 장군의 머리가 상주 저자의 높은 곳에 걸려 있사옵니다. 소신이 나라의 공신이며 신의 스승인 김득배의 시신을 거두어 장사 지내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전하. 공민왕은 처음엔 노기를 띄었지만 그러나 예문관의 검열로서 일찍이 과거에 세 번이나 수석으로 뽑힌 적이 있는 정몽주의 간절한 소청이라 차마 거절을 할 수 없었다. 김득배의 시신이 어디에 있다고 했던가? 예, 상주 저자에 그대로 버려져 있나이다. 바라건대 소신이 스승의 시신을 거두어 장사 지낼 수 있도록 윤허하여 주시옵소서. 내 검열을 보아 허락하는 터이니 그대는 예를 갖추어 장사를 지내도록 하라. 예, 성은이 망극하옵나이다. 전하. 경상도 상주골 저자로 달려간 나 젊은 정몽주는 김용의 하수인 김유 정지상에게 무참히 살해당한 스승 김득배의 시신을 거두어 장사 지내고 슬픔과 회한이 뒤엉킨 간절한 제문을 지어 바치니 듣는 이들 중 울지 않는 이가 없었다. 아, 하늘이여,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대개 듣자하니 착한 것에 복을 주고 나쁜 것에 화를 내리는 것은 하늘이요, 선한 것에 상을 주고 악한 것에 벌을 주는 것은 사람이라 하거니, 하늘과 사람이 비록 다르다 하나 그 리치는 하나이니 례정문에 이르기를 하늘에 정한 것은 사람을 이기고 사람이 많으면은 하늘을 이긴다 하였으니 이것은 또 무슨 리치인가?
이전에 홍두적이 침입하여 임금께서 비난하고 나라의 운명이 위험하기 실오리와 같은 때에 오로지 공이 먼저 대의를 주장하니 멀고 가까운 곳이 서로 응하여 몸소 만번 죽을 계책을 꾸며 삼한의 악을 극복하였으니 대체 지금 사람들이 여기서 먹고 여기서 자는 것은 그 누구의 공이겠는가? 비록 그런 죄가 있다 하더라도 그 공로로 이것을 갈면 될 것이요, 죄가 공보다 더 중하다면 반드시 돌아오게 하여 그 죄를 복용한 뒤에 이것을 치는 것이 옳거늘 어찌하여 땀 흘린 말이 아직 마르지도 않고 개선의 노래가 끝나지도 않았는데 이 크고 태산 같은 공을 칼날의 피로 돌리고 말 것인가? 이것이 내가 피눈물로 하늘에 묻는 까닭이로다. 나는 아노니 그 충성스럽고 강한 혼백이 전추만세 저승에서 반드시 피를 마실 것이다. 아, 슬프도다. 운명은 어찌하여 또 어찌할 것인가. 아, 하하하. 정몽주의 피눈물의 울음소리에 산천 초목이 흐느끼고 해가 숨어버렸다. 온갖 잡귀신을 쓸어 버릴 듯이 광풍이 휘몰아치는 바람에 정몽주를 죽이려고 갔던 김용의 무리들은 감히 손을 못 쓰고 달아나고 말았다. 경상도 복주목에 피난해 있던 공민왕과 로국공주는 홍두적이 압록강 밖으로 쫓겨가자 그제야 폐허가 된 개경으로 돌아가고 있었다. 내 이번 개경 서울에 당도하는 대로 내가 편안히 지냈던 복주목을 안동 대도호부로 승격시킬 참이요. 예, 꼭 그렇게 하시어요, 마마. 마마께서 복주에 머물러 계시는 동안 복주 사람들이 얼마나 지극히 마마를 공대하였나이까. 복주가 아니었던들 여러 도의 도사를 불러 개경을 어찌 수복할 수 있었겠나이까. 복주 이외에 또 안성현을 승격시키겠소. 안성현을 어떻게 하실 수 있는데요, 마마? 안성은 조그마한 읍인데도 개를 내어 적을 섬멸하니 적이 감히 남쪽으로 내려가지 못하지 않았소. 그래서 나는 안성을 군으로 높일 작정이요. 예, 잘하신 생각이십니다. 허나 안성 옆에 있는 수원 등은 생각만 해도 괘씸하옵니다, 마마. 수원? 그 수원은 창피한 곳이요. 수원이 제일 먼저 항복하지 않았소.
그렇소이다 마마. 수원이 먼저 항복하니 다음 고을들이 적의 예기를 꺾지 못했었지요. 그래서 나는 그 수원을 군으로 격하시킬 작정이요. 수원의 하부를 잘라내서 안성에다 붙이게 된단 말이요. 공민왕의 노여움은 당장 실천에 옮겨졌고 왕과 공주가 북쪽을 향해 개경으로 환도하는 사이에도 승전보고가 연이어 날아들었다. 전하 기뻐하소서. 장수 이성계가 나흘째 수많은 적의 군사를 쳐서 멀찍이 쫓아버렸다 하오이다. 어허, 장하다. 막강은 나하진의 초소인데 이성계는 내사 무장이 아니로다. 마마 환도하시는 대로 이 이성계에게 상을 내리도록 하소서. 이를 말이요. 벼슬도 한급 높여주어서 성계의 공에 보답하겠소. 왕의 일행이 경상도 상주를 거쳐서 충청도 청주 고을에 들어설 무렵 조정 대신들 사이에는 느닷없이 천도 소식이 나돌기 시작하였다. 개경이 지리상 위태로운 곳에 자리잡고 있으니 서울을 옮겨야만 고려의 사직을 보존할 수 있다는 엉뚱한 발상이었다. 천도설은 판밀직사사를 지낸 송경의 입에서 처음으로 흘러나왔다. 국왕이 홍두적의 침입으로 개경을 버리고 떠난 일이나 종묘 사직이 적에게 함몰된 일, 게다가 주상이 먼저 피난해서 웃음거리가 된 건 모두 서울이 잘못 앉았기 때문이었소. 홍대감은 어이하여 이 사실을 주상에게 아뢰지 않는 거요?